아들을 둔 부모들은 차도 받고 좋은 집에 산다는데 저는 괜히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연 읽는 분들이 속물이라 욕해도 저는 솔직히 조금 서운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내색 안 하고 그러라고 했죠. 그렇게 결혼식은 잘 올렸고 큰 문제 없이 아들 내외는 경기도 외곽에서 신혼살림을 차렸어요. 저는 그냥 옛날부터 살던 빌라에서 살게 됐고요. 솔직히 좀 외롭더라고요. 아들이랑 살다가 없는 것도 외로웠지만 차라리 이럴 바엔 우리 집에 둘을 들어오게 해서 살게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신혼집에 찾아가는 일이 좀 많아졌어요. 그렇다고 오해는 마세요. 아무 생각 없이 불쑥 찾아가거나 일주일에 세네 번씩 찾아가는 무례한 짓은 단 한 번도 한 적은 없습니다. 언제나 출발하기 전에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고 일주일에 많아야 두 번, 대부분 한 번 정도 들렀습니다. 물론 일주일에 한 번도 많다면 많죠. 하지만 저는 아들을 뺏긴 것 마냥 외로우니 그렇게라도 해야 살 것 같더라고요. 물론 며느리가 부담스러워하는 눈치는 받았죠. 하지만 반찬 싸들고 가는 그 순간이 너무 좋아서 멈출 순 없었네요. 푼수 없는 시어미가 된 거죠. 그래도 저는 꿋꿋이 갔네요. 그런데 그날 드디어 저의 한계가 폭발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날도 반찬을 하나 했는데 너무 맛있게 만들어져서 아들네에 가져다 주려고 전화를 했습니다. 며느리는 애견샵에 있고 남편은 오늘 비번이니까 집에 들리라고 하더군요. 자주 그런 일이 있어서 아무 생각 없이 아들 집으로 갔죠. 가끔 아들이랑 단둘이 밥 먹고 올 때도 있고 아니면 아들이 피곤해서 자고 있으면 반찬만 놓고 오는 경우도 있어서 그날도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열고 들어갔다가 너무 놀라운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 세상에나 빤스만 입은 아들이 무릎 꿇고 거실 청소하고 있는 겁니다. 솔직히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는 기분이더군요. 금이야 오기야 키워서 의사까지 만들어놨건만 쉬는 날에 빤스 차림에 거실 청소나 하고 있는 아들을 보는 애미의 심정, 솔직히 좋진 않잖아요. 물론 그렇게 사는 남자들도 많겠죠. 그리고 저보고 의사 아들 뒀다고 엄청 유난 떠네 라고 말씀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이해해요. 하지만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아들이 쉬는 날에 쉬지도 못하고 빤스 차림으로 거실 청소도 하네. 우리 아들은 정말 다정하구나. 이렇게 이해할 부모가 몇이나 될까요? 그냥 속상한 건 사실이잖아요. 너무 속상해서 이게 뭔 일이냐고 아들에게 물어보니 아들도 붙잡혀 산다며 일부 인정을 하더군요. 네 마누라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니? 아, 많이 피곤한가 봐요. 그냥 집에 오면 쉬어요. 아니, 그럼 나눠서 해야지. 너는 안 피곤해? 이걸 네가 하고 있으면 어떡하니? 게다가 아들이 집안일을 안 하면 며느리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한다는 거예요. 딱 봐도 살림만한 집안꼴이 여자 손길이 전혀 닿질 않는 꼴이었습니다. 아들의 그런 모습 보니까 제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동안은 모른 척 넘어갔지만 적어도 날밤새며 일하는 의사보단 애견샵에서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하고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며느리가 집안일을 더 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며느리를 불러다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집안일이라는 게 손이 많이 가니까 분담하는 것은 옳지만 그래도 너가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나눠서 제대로 하는 게 맞지 않니? 제가 좀 잔소리를 하니까 며느리 표정이 금방 울그락불그락해지더니 어머니, 제가 혼수 좀 적게 해왔다고 이러시는 거예요? 좀 너무하시네요. 처갓집 사정이 좀 어려워서 약속드린 것보다 혼수 적게 해왔다고 구박하시는 거냐고요. 갑자기 눈에 쌍심지를 켜고 들이대는데 너무 놀랐어요. 솔직히 사돈댁이 땅부자긴 해도 결혼 전엔 집안일이 생겼다며 혼수를 줄인 건 사실이었죠. 그래서 약속한 혼수 비용보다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여서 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결코 그걸 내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오히려 며느리가 이렇게 대드니까 기분이 상하고 당혹스럽더군요. 그러더니 며느리가 화를 더욱더 내면서 아빠가 혼수로 돈은 더 해준다고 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저 나름대로 피곤한 여자예요. 의사 남편이라서 사모님 소리 좀 듣고 사나 했더니 어디 칠푼이 팔푼이 같아서 스트레스 받고요. 가게는 가게대로 안 돼서 스트레스 받아서 원형 탈모 걸릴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까지 스트레스 주지 마시고 이제 우리 집에도 그만 좀 오시죠. 아시겠어요? 정말 살이 부르르르 떨릴 정도로 모욕감이 느껴지더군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머리가 하얗게 변해버렸어요. 그 자리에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불쾌해서 일단 집으로 왔죠. 나중에 아들한테 연락와서 며느리랑 싸웠네 어쩌네 하는데 그 말 자체도 듣기 싫더라고요. 한마디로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한테 했더니 그냥 아들 하나 뺏겼다 생각해야지 어쩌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당장 이혼시켜. 아니 의사 마누라 시켜줬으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넙죽 절해도 모자랄 판국에 어디서 큰 소리를 쳐? 이러는 반응까지 다양했습니다. 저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그래도 아들놈이 좋아서 선택한 여자니까 아들이 알아서 잘할 거라 믿고 일단은 또다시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두 달 정도 그냥 연락도 안 했고 간간히 아들한테만 연락은 왔지만 전혀 교류도 없었죠. 그나마 제 생일 때 며느리가 찾아와서 식사도 하고 선물을 주면서 조금은 풀리긴 했지만 며느리에 대한 감정은 한 번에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 사이에 아들내외 가정에 전혀 개입을 안 했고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보내주는 용돈 받고 저는 저대로 취미활동에 경제활동하느라 아들내외를 신경 쓸 여유도 없었고요. 그날도 제 생일이라 아들내외 만나서 저녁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 여유가 있어서 대형 쇼핑몰에 친구들과 점심을 먹고 있었어요. 친구들도 제 생일 챙겨준다고 한터라 점심 먹고 수다 좀 떨다가 아들내외랑 약속한 장소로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이랑 밥 먹고 쇼핑몰을 돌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여자가 쇼핑몰 의류 매장에서 옷을 입고 고르고 있더라고요. 그 옆에도 어디서 많이 본 남자가 쇼핑백을 들고 서 있었고요. 한눈에 봐도 연인끼리 와서 옷을 쇼핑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순간 저 남자가 누구더라? 하며 가까이 가서 봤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쇼핑백 들고 서 있는 남자는 애견샵 남자 사장이었고 옷을 골라보며 까르르 웃고 있는 여자는 며느리였습니다. 둘은 누가 봐도 연인처럼 다정하게 웃고 떠들며 옷을 고르고 있었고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하며 쇼핑을 즐기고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너무 놀라서 사진을 몇 장 찍고 둘이 다정하게 웃고 떠드는 모습을 전부 증거로 남겨놨죠. 사실 당장 가서 두 년놈들의 머리채를 휘어잡고 족치고 싶었지만 금세 이성을 찾고 참았죠. 감정적으로 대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증거를 남겨 나중에 이혼 소송을 하는 게 훨씬 유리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바로 찍은 사진을 들고 병원에 있는 아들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보여주며 빨리 알아보라고 재촉을 했죠. 아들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굉장히 심각한 표정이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아들도 아내가 요즘 수상했다며 분통을 터뜨리더라고요. 이참에 제대로 알아보라고 시켰죠. 그랬더니 아들은 엄마, 솔직히 나 결혼한 거 좀 후회해요. 이러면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술술 내뱉는 겁니다. 아들 이야기를 듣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알고 보니 며느리가 혼수로 가져온다는 돈, 처가에서 보내준다는 지원금 등은 일절 없었고 오직 아들 월급에 며느리 월급 조금이 전부였다는 겁니다. 게다가 결혼 초부터 본인이 재산관리를 하겠다면서 아들의 월급 통장이며 적금 통장까지 모두 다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약속이 안 지켜진 것도 억울하고 짜증나는데 며느리가 자주 술 먹고 들어오고 아들 월급으로 명품 사고 흥청망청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집안일에도 소홀하니까 아들도 슬슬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강행했던 터라 차마 저에게 이혼 얘긴 못 꺼내겠다고 하더군요. 아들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울 아들이지만 착한 건지 바보 같은 건지 답답한 거예요. 어쨌든 이참에 저는 이혼시킬 생각에 애견샵 사장하고 며느리가 어떤 사이인가 궁금해서 예전에 갔던 흥신소의 뒷조사를 의뢰했죠. 근데 흥신소 사장이 예전과 달리 엄청 저를 반가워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나 했더니 알고 보니 흥신소 사장이 아파서 입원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 주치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 아들인지 어떻게 아냐고 했더니 종종 동네에서 봤다면서 아들 덕분에 자기가 살았다며 고맙다고 하더군요. 나름 뿌듯하면서 한편으론 우리 아들을 아는 사람한테 집안일을 다 까발리는 것 같아서 머뭇거리게 되더군요. 하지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이 다 말했죠. 그랬더니 흥신소 사장은 답답하단 표정을 짓더니 아, 미안한데 이건 못하겠네요. 이러는 겁니다. 왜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사장은 자기 양심에 찔려서 이건 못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무슨 일인지 좀 알려달라고 하니까 사실은 예전에 며느리 뒷조사를 해준 게 돈을 며느리한테 받고 알려준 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리인가 싶어서 물어보니 사실은 흥신소에서 며느리 뒷조사를 하다가 들켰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며느리가 흥신소 직원에게 저 명문대 나오고 집안 빵빵하다고 이야기해주세요. 안 그러면 다 소문날 거니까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역으로 정보를 줬다고 하더군요. 정말 뒤통수를 제대로 맞는 기분이었어요. 흥신소 사장은 그때 그게 마음에 계속 걸렸는데 이참에 이렇게 됐으니 이번 의뢰는 무료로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이걸 고맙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사장 멱살을 잡고 그때 너가 진실만 말해줬어도 여기까지 안 왔잖아. 이러면서 화를 내야 할지 참 난감하더군요. 하지만 이제 와서 그런 걸로 화낸다고 결혼한 사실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이 문제부터 해결하는 게 중요했기에 다시 의뢰를 했죠. 그렇게 일을 부탁하고 그날 생일 파티는 몸이 아프다면서 그냥 넘겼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이미 며느리의 민낯을 확실히 알았지만 이혼까지 시키려면 증거가 필요하니까 대신 아들에겐 절대로 내색하지 말라고 이야기해놓고 이번엔 제대로 뒷조사를 해본 후에 며느리의 민낯을 낱낱이 까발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제대로 결론이 나왔어요. 아니나 다를까 애견샵 사장과 며느리는 결혼 전부터 사귀던 관계를 넘어서 이미 동거도 같이 했던 사이였더군요. 더 열받는 것은 아들과 결혼하고 나서도 그 관계를 계속 이어왔던 겁니다. 완전히 우리 아들은 호구짓 한 거죠. 너무 화가 나고 며느리가 악마보다 더 지독하게 보이더군요. 그냥 당장 쫓아가서 애견샵 불지르고 며느리 머리끄댕이를 잡아서 패대기를 치고 싶었지만 그놈의 법이 뭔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특히 이런 애가 그냥 들이대면 틀림없이 이혼 위자료 핑계대며 골치 아프게 할 것 같아서 며느리가 나가 떨어지도록 괴롭히고 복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 모르는 며느리는 지가 어떤 운명 앞에 있는지도 모르고 흥청망청 계속 써대고 있다고 아들이 이야기하더군요. 그 이후부터 저는 며느리 집에 들어앉아서 살기 시작했죠. 제가 살던 집은 얼른 처분해버리고 대신 며느리에겐 보증 잘못 써서 이렇게 됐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며느리가 짜증을 내는 게 보였지만 이제 인정사정 볼 일이 없었거든요. 어머니, 결혼하실 때 학가 이야기는 전혀 없었잖아요. 저희가 근처에 작은 원룸이라도 구해드릴게요. 내가 우리 아들 집 놔두고 어딜 가니? 그리고 너는 약속하지 않았니? 혼수 못 해오면 이혼한다며, 장을 지진다며. 내로남불이라고 너도 네가 한 말 지키지 못하는데 어디서 뻔뻔하게 남한테 따지지? 응? 나도 집안 꼴이 이렇게 될지 몰랐으니까 네가 이해 좀 해주렴. 이러면서 당당하게 신혼집에 들어가 안방에 들어앉았죠. 제가 그 당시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좋은 침대 써야 한다고 부득부득 우겨대니 결국 안방 침실을 저에게 내주었어요.
며느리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는 게 눈에 보였지만 어차피 아들도 제 편이었으니 제가 뭐래도 상관없었죠. 며느리는 계속해서 말을 못하고 짜증 섞인 표정이더군요. 그때 제가 슬쩍 뉘앙스만 풍겼습니다. 애견샵 사장은 여전히 잘 계시지? 너랑 얼마나 호흡이 잘 맞았으면 그렇게 오래 일하겠니? 모르는 사람이 보면 부부인 줄 알겠다. 그나저나 우리 아들이 너랑 그 사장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 알고 있니? 이러면서 제가 뭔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냄새를 살살 풍겼죠. 그러니 제게 항의를 하려다가도 금세 꼬리를 내리고 숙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갈궜습니다. 일단 아침부터 차리라고 귀찮게 해줬습니다. 아가야, 아침 좀 해주렴. 아가야, 흰색 옷에 얼룩 있다. 다시 빨아라. 아가야, 지금 날 좋구나. 빨래 널어라. 아가야, 오늘 버스로 다섯 정거장 너머에 있는 마트에서 싸게 고등어 판단다. 고등어 좀 해놓으렴. 하루에 수백 번은 불렀습니다. 정말 여기 사연 채널에 올라오는 못된 시어머니 노릇을 톡톡히 했었죠. 가게에 일하느라 못 온다고 하면 그렇구나. 지나가다 보니 손님도 없던데 바쁘구나. 근데 애견샵 사장은 결혼 안 한다니? 소문 듣자 하니 예전에 어떤 여자랑 동거도 했다던데. 혹시 너는 누군지 알고 있니? 이런 식으로 다 흘렸습니다. 며느리도 그제야 눈치채곤 저랑 둘이 이야기를 좀 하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머니, 뭘 원하세요? 하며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안 꿀리고 말했죠. 그냥 다 토해내고 나가. 그동안 우리 아들 빨대 꽂아서 빨아먹은 돈 다 토해내고 나가. 그렇게 못하겠는데요? 그럼 계속 당해봐. 어차피 이혼 소송 걸면 너가 위자료 토해내게 돼 있어. 증거는 차고도 넘치니까. 그 말에 며느리도 깨갱했는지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그 사이에 흥신소에선 증거를 하나 더 찾아주는 겁니다. 알고 보니 며느리 집안이 땅 부자는 아니고 농사를 좀 크게 하긴 하는데 부자 소리 들을 만한 집안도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러니 저희에게 약속한 혼수를 줄 수가 없었죠. 게다가 며느리가 절도죄로 이미 한번 빨간 줄도 그어졌고 대학교 장학생은커녕 고졸 출신이었습니다. 아주 제대로 신분 속이고 결혼을 한 거였어요. 한마디로 의사 마누라 되려고 과거 세탁 신분 세탁해서 우리 아들 등에 빨대 꼽은 여자였던 거죠.
그러니 화딱지가 나서 당장이라도 며느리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놓고 싶었죠. 하지만 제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나중에 이혼 소송이라도 하면 불리할 게 뻔하기에 대신 더욱 강도를 높여 시집살이를 시켰죠. 매일매일 며느리만 보면 아가야, 나 다리 아프다. 운전 좀 해다오. 아가야, 밥 해다오. 하, 밥이 질다. 밥이 좀 식었구나. 밥이 뜨겁구나. 계속해서 일을 시켰습니다. 사소한 것도 꼬투리 잡아서 지쳐서 나가 떨어질 때까지 얘기하고 또 얘기하니까 나중엔 자기가 먼저 싹싹 빌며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같으면 거기서 멈췄겠지만 절대로 저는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내 아들이 코피 쏟아가며 진료한 돈으로 산 명품 가방, 시계, 옷, 이거 토해낼 때까진 절대로 이혼시킬 생각이 없었어요. 며느리는 어떻게든 그 돈을 갖겠다며 이혼하고 싶다고 엎드려 절을 한 겁니다. 저는 자신있게 말했어요. 너도 소송 걸어. 시어머니 과도한 참견 때문에 이혼하고 싶다고 해. 그때 나도 사진이랑 녹취랑 다 까줄게. 며느리는 나름 영악했습니다. 어차피 그래봤자 자기에게 이득될 거 없는 걸 아니까 어떻게든 합의 보고 나가려고 하더군요. 저한테 싹싹 빌면서 그냥 제가 의사 마누라가 되고 싶어서 속였어요. 너무 죄송해요. 그냥 조용히 이혼시켜주세요. 다시는 눈에 안 뜰게요. 아가야, 그렇게 빌 시간에 안방 화장실 좀 청소해주렴. 이러면서 끝까지 괴롭혔습니다. 피눈물이 날 때까지 괴롭혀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며느리가 야반도주를 해서 나중에 합의이혼하자고 연락이 왔더군요. 하긴 도망칠래야 칠 수도 없을 겁니다. 어차피 홀가분하게 이혼을 해야 하니까요. 아들도 이 정도면 됐다 싶었는지 이혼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에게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여자를 잘 골라야 집안이 서는 거야. 그냥 널 잘 이끌어주는 리더십 있는 여자도 좋지만 바보처럼 끌려다니지 말아야지. 아들도 뭔가 크게 깨달았는지 그러겠다며 이혼 소송 밟고 깔끔하게 이혼했죠. 물론 흥청망청 비용도 반 이상 받아냈습니다. 돈 안 주면 애견샵 사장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거 동네방네 다 소문난다고 협박하니 반은 주더라고요. 솔직히 받을 거란 기대는 안 하고 질러댄 건데 어쨌든 돈도 받아냈으니 절반의 성공인 거죠. 그 이후 아들은 여자를 다시는 안 만난다고 하는데 그러라고 했습니다.
남녀 문제는 본인이 알아서 살 일이니까 제가 개입은 안 하려고 해요. 대신 어떤 여자인지는 저한테 꼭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의사들의 똑똑하다고 하지만 여자 보는 눈은 바보라서 제가 꼭 봐줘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글로 옮기다 보니 좀 추각해서 쓰고 생략한 부분이 많아서 욕심 많은 여자네 하실 수도 있지만 저도 당할 만큼 당한 후에 피치 못하게 선택한 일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더 강하게 돌보지 못한 죄도 있고요. 욕이나 구박보단 따뜻한 격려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는 아들이 현명한 여자를 만날 수 있도록 애정어린 눈으로 봐주시면 좋겠네요.